나 신발 가야 되는데.
리아야, 오른손으로 먹어야지. 리아, 오른손. 아, 너 말고. 응. 왜, 왜? 아, 다리에 묻었어? 응, 묻을 수 있어, 리아야. 와, 우리 새야 이만큼 먹었어, 혼자 벌써? 응. 맘마 먹고, 새야. 아이. 와, 최고다. 음. 와, 최고다. 음. 와, 잘 먹는다.
잘 먹어 애들?
응. 세아는 벌써 다 먹어가는데?
<clears throat> 진짜 잘 먹어?
응.
봐봐, 봐봐, 보자.
혼자 푸잖아.
이야, 진짜. 우와, 우와, 리아도 잘 먹는데?
우와, 최고다.
최고다.
우와. 시금치도 잘 먹네.
아, 맛있어, 리아?
어이구, 어이구.
우와.
시금치 잘 먹네. 어이구, 바닥에 떨어진 것까지 먹어.
우와.
엄마 바닥에 떨어진 건 괜찮아. 여름이 먹어도 돼. 여름이 먹게 해줘. 여름이 먹으라고 했어. 근데 여름이가 안 먹을 거야, 시금치랑. 응. 잘 먹는다. 아, 잘 안 먹으면 이렇게 시금치 갈아, 엄마 갈아서 해줘야겠다, 이렇게. 미조또로, 그치?
그러니까.
시금치 원래 먹지도 않는데 이렇게 생겨 잘 먹네. 아이고, 잘한다.
아빠 어제 알려줬지? 치크치크 하는 거.
아이고, 잘한다.
여름아, 너 먹지 마라. 응?
갈아입혀야지. 턱받이만 있으면 안 갈아입혀도 되지.
응, 숟가락 묻었어.
<laughs> 대롱대롱 피 치카치카 하세요. 치카치카. 치카치카 하세요. 아이고, 이뻐라. <laughs> 엄마 치카치카 해줘? 어, 엄마 해줄까? 리아 치카치카. 아이고, 잘하네. 먹어, 리아. 아유, 리아 먹어, 먹어.
먹어, 새야 먹어, 새야 먹어, 새야 먹어.
뭐.
뭐 해달라고, 뭐 해달라고?
어, 괜찮아. 줘봐.
뭐, 아빠 가져 있어?
엄마 찝어줄게. 먹어, 먹어.
자.
리아야, 찝어야지. 포크로 찝어.
응.
옳지.
뭐라고? 이거 먹어.
응.
어.
밥도 먹어, 리아야, 밥.
새가 먹어봐. 새가 자, 자, 새가 먹어봐.
밥도 먹어. 두, 두부가 좋아? 해달래.
새가 먹어. 와, 새가 진짜 잘 먹는다. 어이구, 옳지, 옳지.
리아야, 포크로 찝어, 이렇게. 이렇게.
야, 새야 포크로 해. 새야 포크로. 포크로.
네.
새야 포크로 해요. 여기 포크로. 이거 포크로 하세요. 그걸 안 돼요.
리아, 밥도 먹어.
이걸로 포크로 세아야. 세아야, 이쪽 포크로 꼭 찍어봐. 옳지. 됐지?
응. 그건 간 안 해서 괜찮아. 열에 먹어도 돼. 아빠 도와달래요.
네. 자, 세아. 야. 그쵸. 아, 세아가 먹어봐.
네, 리아야, 밥은 안 먹고 두부만 먹어?
옳지. 이것도 이쪽 손으로. 야, 세아.
둥이들. 이야! <laughs> Thank you.
너 졸리지? 졸리지? 세아 먹고. 옳지.
어이구.
옳지.
<laughs>
옳지. 옳지.
밀더라.
어, 맞아.
때리고 막 이러고 때리고 그래.
어, 맞아.
김수야. 김수 까꿍.
이게 이제 까불음 까불음.
김수야.
아이고 없지.
아이고 까꿍. 아, 그 코나 왜 갑자기 또? 아.
울어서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일로 와, 김수야 일로 와. 자, 일로 와, 콩 닦아. 일로 와, 콩 닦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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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아이고. 다쳐. 자두 먹을래? 자두 줄까?
아니, 아니, 배불러.
김서방 자두 먹을래?
아, 괜찮습니다.
안 먹어?
야야, 커튼 뽑히겠다.
그 정도에 뽑히지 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휴, 야, 어휴, 야, 그 잡아 당기면 커튼 떨어지면 어떡해.
오렌지.
아빠 거?
아까 얘가 밥을 안 먹었잖아 점심때.
음.
그래요. 얘가 배고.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오!
일로 와. 같이 먹자 가만히.
와!
하나 둘. 와, 꺼봐.
와!
후 불어봐.
와!
우와. 잘했어요.
귀여워.